아, 그만, 그만. 관심 없는데. 따뜻해지긴데.
집안이 지금 따뜻해.
아니요, 집은 추워. 달송이 안 와서 따뜻해. 우엉이 들어와.
우엉이도 절로 가, 엄마한테. 엄마랑 가서 안아.
달송이 원래 짱짱 귀엽지. 맞지? 맞지, 맞지? 대답해줘. 내 말 듣고 있어?
불 끈다. 잘 자라.
우엉이 잘 자.
잘 자. 우엉이 잘 자. 자야지 이제. 혼자 타. 넷째. 응, 타. 타. 10바퀴만 하자. 타봐. 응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다섯 바퀴. 좀만 더 하자. 그치. 하나, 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다 왔어, 다 왔어. 됐다. 어이구, 잘했다. 아까 먹을까? 이리 와. 응. 이렇게 하면 또 닌자 온다. 잘 봐. 문 열잖아. 잘 봐. 문을 이렇게 열지? 봐봐, 온다. 봐봐, 닌자 오지? 다 쓰래요? 이건 레오 거. 달송이는 이거. 다 먹었어. 근데 이게 내 우유인데?
발 담그지 마. 원래 커서 더 이상 안 변해.
줘봐. 많이 있다, 그래도.
맛있어?
응, 그만 먹자.
먹어도 되긴 해. 락토프리라서. 빵, 우유 이런 거 좋아해.
신기해. 느려, 느려. 어, 저거 뭐야? <laughs> 뭐야, 깜짝 놀랐잖아.
얘 나왔다.
턱.
얘 귀엽냐, 진짜. 어, 뭐야?
귀여워, 토토.
얘 뭐야? 재미없나 봐.
아니, 다시 와.
어, 이거 뭐야?
뭐지?
어, 이거 뭐야?
뭐지, 뭐지? 그거 막 인형극 그런 거 같아. 아파, 발바닥. 너무 아플 것 같아. 어머! <laughs> 맙소사.